아까도 마찬가지였고, 아까는 우리가 초항이 얼마나 나왔고 AN 더하기 1은 PAN 더하기 Q. 그러니까 얘가 뭔가 그 새로운 수열을 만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었어. AN은 어떤 애가 있고 공비가 분명 P였죠. 새로운 수열 공비 P였거든. P에, 그렇죠. P에 몇 승이야? N-승이죠. 더하기 B 이런 꼴이었어. 마이너스 알파 한 개 넘어갔단 말이야. 그렇죠? 이런 꼴이었어. 뭐만 구하면 돼? A하고 B를 구하면 돼. 어떻게 A1이 숫자가 주어졌을 거 아니야. 그렇지? 또 뭘 가지고? 얘 가지고 A2를 구한 다음에 연립하는 게 방법이었지. 그렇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않을까? 정리해보면 이런 꼴이야. 등비는 아니지만 등비에 누군가 추가된 꼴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렇죠? 상상돼? 그럼 물어보자. 우리가 AN은 A하고 공비는 눈에 보이잖아. 공비는 뭐분의 뭐야? 공비는 현재 이렇게 정리를 못하죠. 우리가 아까 PAN 더하기 1 플러스 Q N 더하기 2죠. AN 더하기 1 플러스 RAN은 0 이런 꼴에서 공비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 P분의 R이 나올 수밖에 없어. 쪼개면 나눠 가져. 어차피 얘랑 얘거든. P분의 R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죠? 공비는 P분의 R이야. 얘가 P분의 R이 몇 승? N-승. 그 다음 뭐라면 돼? 더하기 B 하면 돼. 둘 다 주어졌잖아. A1 나오고 A2도 주어졌을 거 아니야. 연립하는 게 더 빠르긴 하단 말이야. 그렇지? 맞아요. 그런 방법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되셨습니까? 기억을 해 두시고 또 아까 얘기를 못하고 넘어갔는데 이것도 있다. 우리가 세 번째 점화식 기억납니까? AN 더하기 1 빼기 AN 맞아요? 맞습니까? 얘가 식이래, 식. N에 관한 식이야. 맞아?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계차수열 기억나? 계차수열? 계차수열. 우리가 현재 보세요. 나 좀 볼게. 우리가 A1, A2 다시 정리할게. 이거 쓰임새가 많다니까. M1, AN에, 그쵸? 근데 요게 새로운 수열이야. 등차든 등비든 얘가 새로운 수열이야. 그쵸? 맞습니까? B1을 더하면 다 막 나와. B2 더하면 다 막 나와. 뭘 더하면? BN-1을 더하면 다 막 나와. 그쵸? 맞습니까? 요때 A2는 얘 더하기 얘잖아. A3는 얘랑 얘를 더하는, 그쵸? 그럼 AN은 어디에다가?
A1에다가 이걸 싸그리 다 더한 다음에, 그렇죠? 노란색을. 맞습니까? 시그마죠? 시그마 얼마야?
K가 1부터 MR까지 BK.
K가 1부터 어디까지? M-1까지 BK였어. 그렇죠? 이건 알아두면 쓸 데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3번 점화식이 딱 이런 꼴 아니냐고. 이런 꼴 아니냐고. 뺀 값이 어떤 식이야, 식. 어떤 일정하지 않아. 그러니까 변한단 말이야. 변한단 말이야. 그렇죠? 변한단 말이야. 그럼 제 얘기 뭔가면 아까 풀었던 문제를 살짝 다시 풀어보면은 몇 번이었냐면은 현재 대표유형 116번 302쪽이죠. 302쪽. 302쪽에 우리가 AN 더하기 1은 빼기 AN이 얼마야? 4n 마일 A1 뭐였어? 3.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인 거죠. 그렇죠? 그럼 제 얘기 뭔가면 일반항 AN을 구할 거야. AN. AN 구할 거야. 그렇죠? 그럼 뭘 하면 되는 거야? 뭘 합니까? 뭐 더하기? 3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M-1까지 BK야. 그럼 물어볼게. 요게 현재 뭐야? 요게 B,
BN.
그쵸?
BN.
BN인 거잖아. 얘가 BN이야.
네.
얘 빼기 얘가 BN-이니까 얘가 뭐라고? BN이 맞아.
BN.
BN이 맞아. 그쵸? 대입하면 되겠네.
오.
대입해 얼마야? 4K 마 1 끝.
K Y.
얘 풀면 답이 나온다는 거. 그렇죠? 개차.
오.
되셨습니까? 이거를 이렇게 저렇게 갖고 놀아봐. 그러면 쓸모가 있다니까 되게 되게 뭔가 잘 보이게 되기도 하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까랑 똑같은 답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맞아요? 괜찮은 거 맞죠? 맞아 진짜? 그런 식이라고 하고, 그런 식이라고 하고. 자, 또 뭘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점화식 하나 남았죠? 그렇죠? 남았어. 우리가 책을 못 끝내네. 어떻게 하지? 좋은 생각이 일단 가볼게. 우리가 110, 네, 유형이 하나 남았는데 대표 유형 120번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우리가 첫째 항이 3이다. AN 더하기 1은 3AN, 2AN 플러스 3 맞습니까? 자, 요거는 교과서에 실리는 교과가 맞대. 교과가 맞대. 그렇지? 봤더니 점화식이 이상해. 자, 봐봐. 만약에 얘가 뒤집혀진 점화식이라면 추론하는 거야. 뭔 소린가 하면 an 더하기 1이 만약에 3an, 2an 플러스 3이라면 뭐 그렇긴 않겠다. 이렇게 약분을 해도 큰 실익이 없거든. 그쵸? 이건 약분을 해도 큰 실익이 없어. 이때는 뭘 한다고? 대입해서 A2를 구해. A2를 대입하면 A3가 나오겠죠. 그쵸? 어떤 주기성을 가지는 수열이 될 수 있거든. 그쵸? 반복을 해본단 말이야. 발견적 추론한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이런 케이스는 양변을 뒤집는데, 뒤집는 이유는 이 상태는 약분이 안 되잖아. 그치? 뒤집으면 약분이 돼준단 말이야. 뭔 소린가 하면 양변 뒤집어. an 더하기 1분의 1이죠. 우변은 3an분의 2an 플러스 3일 것이고, 정리하시면 좌변은 an 더하기 1분의 1이고 요만치는 얼마입니까?
A 3분의
an분의 1이고 이만치가 뭐야?
3분의 2.
3분의 2. 그렇게 조립이 돼 있는 문제야. 애초부터 이쁘게 나와 있는 문제래. 그치? 맞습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돼? 누가, 자, AN은 무슨 수열입니까? AN은 우리 조화수열이라고 배우긴 했어. 근데 걔가 무슨 수열인지는 몰라도 괜찮아.
아,
그치? 우리가 얘에서 얘를 뺐더니 뭐가 나와? 일정한 숫자 나오잖아. 그치? 그럼 어떤 수열이? AN분의 1. AN 말고 뒤집은 수열이 무슨 수열이야?
등차수열.
등차야. 공차가 3분의 2인 등차가 맞단 말이야.
3분의 2.
그치요? 그럼 일반항을 바로 구할 수 있겠지. 그쵸? 뭐 더하기? 첫째 항 얼마입니까? 3분의 1이겠죠. 그쵸? 뒤집었으니까 더하기 몇 d? n-1. d가 얼마야? 3분의 2인 거죠. 그쵸? 2 됨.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된대. 정리할 게 얼마야? 3분의 2n 마 2에 마일입니까? 2 되죠. 그쵸? 누가? an분의 1은 등차야. n에 관한 1차식이니까 뒤집으면 뭐라고? 뒤집으면 2n 마 2분의 3 조화수열이란 말이죠. 그쵸? 괜찮을 거야. 이런 내용들 이렇게 일단 뒤집어서 푼다는 거를 기억을 좀 하시고, 뭐 아래 플러스 문제가 아니거든 사실. 이거는 일단 넘어갈게. 자, 수학적 귀납법을 오늘 수투 책을 갖고 온 거죠 다들. 수투 어디 나가고 있었죠 우리가?
활용 조금 하고 있어.
활용? 아, 활용 좀 넓이 좀 했었지. 넓이 좀 했었고. 아, 어쩌지? 얘 마무리를 할까? 수투 할게요. 수투 합시다. 수투 꺼내봅시다. 마무리 못한 거는 다음 달 초에 우리 3월 며칠날 만나는 거죠? 3월 4일날 만나는 건가? 그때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수학적 귀납법은 좀 미룰게 얘들아. 미루고 자, 갑시다. 제가 이거는 좀 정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는 건데 좀 산만하게 수업을 한 것 같고, 수투 채점할 게 있습니까 혹시?
네, 좀 많아요.
그래, 많다고? 아, 그래?
네.
헐.
엄청.
오답 정리도 많겠네 그러면.
네.
일단 답을 먼저 불러드릴게요. 답 수투 가보자. 이거 끊어야겠네.